삼영기계에서 사장을 맡고 있는 한국현입니다. 중소기업의 관점에서 이제 대기업을 상대로 싸운다는 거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가장 핵심 기술인 피스톤 기술을 상의도 없이 이원화를 시켰습니다. 발주를 끊는 그런 상황이 오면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공정위에서 객관적으로 조사해 주시고 또 이런 제재 명령을 내려주시지 않았다면 기술 탈취당하고 유용당한 이런 억울한 사정을 싸워볼 시도조차 하지 못했지 않았을까. 공정경제란 우리나라 산업의 미래이자 우리 회사의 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삶 속의 공정경제 화이팅!